네, 멋지게 더불어민주당을 이끌어주신 정청래, 민경, 서영교, 정은수, 당대표 최고위원님, 그리고 박찬대 당대표 직무대행겸 원내대표님께서 올라와주시고 꽃다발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난 2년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박찬대 원내대표님, 정청래, 국민경, 서영교, 정은수 당대표 최고위원님께
이현주 화이팅! 이현주 화이팅! 이현주 화이팅! 이현주 화이팅! 이현주 화이팅! 대표님 화이팅! 이현주 화이팅! 이현주 화이팅! 이재명 화이팅! 이재명! 와! 너무 좋아! 이현주! 와! 와! 자, 빠지실게요. 아래로 내려가시고 빠지실게요.
이제 자랑스러운 더불어민주당의 단기를 이양하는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단기를 이양하는 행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박찬대 당대표 직무대행겸 원내대표 김유정 당원이 함께 단기를 전달받았고요. 이제 이 단기를 여러분의 당대표 이재명 당대표에게 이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찬대 당대표 직무대행 겸 원내대표님과 김유정 당원께서 이재명 신임 당대표께 단기를 이양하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랑스러운 민주당의 향기가 새로운 당대표 이재명 당대표에게 전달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네, 이재명 당대표님께서
이어서 이재명 대표님의 수락 연설이 있겠습니다. 강창구 당대표 직무대행겸 원내대표님, 김여정 당원님은 무대 아래 좌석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재명 당대표님의 수락 연설이 이어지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앉아요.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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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대의원 당원 동지 여러분, 여러분께서 오늘 저에게 대한민국 제1야당 대표라는 막중한 임무를 다시 주셨습니다. 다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꿈과 희망이 희미해지는 대한민국에서 삶과 죽음의 경계에선 민생을 구해야 한다는 절체절명의 과제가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민주당의 힘으로 멈춰선 성장을 회복시키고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 다시 꿈꿀 수 있는 나라, 다시 뛰는 대한민국 꼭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와! 이재
끝까지 선의의 경쟁을 펼쳐주신 존경하는 김두관, 김지수 두 후보님 감사드립니다. 민주당의 핵심 가치인 균형발전과 미래를 상징하는 두 분이 함께해 주셨기에 당의 비전은 더 커졌고 미래는 더 밝아졌습니다. 수고하신 두 분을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선출되신 최고위원님들과 아쉬움을 삼키신 후보님들을 위해서도 힘찬 응원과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꼭 다섯 분만 뽑아야 하느냐 이런 말이 많았을 만큼 모두 훌륭한 후보들이셨고 멋진 경쟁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치열한 경쟁을 가장 먼저 통과하신 김민석 최고위원, 둘째가라면 서러울 당의 전략가입니다. 우리 당이 국민의 기대와 신뢰를 받아 수권 정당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확고한 집권 플랜 마련에 앞장설 것입니다. 윤석열 정권과 싸워 이긴 전사 전현희 최고위원, 정권의 중요한 탄압에 맞서 가장 먼저 승리한 의사, 서울의 강남 강북에서 모두 승리한 민주당 확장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언론개혁의 상징 한준호 최고위원, 이명박 정권의 언론장악 피해를 온몸으로 직접 겪은 당사자입니다. 언론개혁의 선봉장이 되어 이 정권이 입틀막으로 봉쇄한 언론 자유를 확실하게 되찾을 것입니다. 자타 공인 국방안보의 최고 실력자 김병주 최고위원, 한반도 평화 위기에 처한 지금 전쟁 불안을 해소하고 든든한 국방과 국익 외교만이 평화와 안전, 풍요의 힘을 확실하게 입증할 것입니다. 경제인 출신의 이언주 최고위원님, 다양한 민생 경제 관련 대안을 제시해온 우리 당 최고의 경제통이자 상대를 가장 잘 아는 최전방 공격수입니다. 여러분이 힘들게 선택하신 다섯 최고위원님들, 그야말로 민주당의 드림팀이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사랑하는 대의원 당원 동지 여러분, 언제나 그랬지만 지금부터 우리 민주당은 더 강하고 더 튼튼한 하나입니다. 우리가 직면한 거대한 문제와 국민의 삶을 억누르는 저 큰 민생 고통 앞에서 우리 안에 작은 차이는 천지간의 먼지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제 각자의 자리에서 국민의 삶을 확실하게 책임지는 더 무능한 민생 정당이 될 것입니다. 당원과 국민의 지혜와 힘을 하나로 모아 더 나은 세상, 더 새로운 대한민국 확실하게 만들어 나갑시다, 여러분. 이제 대전환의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기후변화, 글로벌 경기 침체, 국가 간 대립 격화, AI와 에너지 전환 가속화는 위기일 뿐 아니라 도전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선택이 흥망을 결정할 것이고 현재의 정치가 미래를 결정할 것입니다. 멈춰선 성장을 회복하고 지속 성장의 길을 찾아야 합니다. 한겨울에 밀짚 모자를 사는 것처럼 경기 침체기인 지금이 바로 국가가 투자할 때입니다. 특히 시급한 재생에너지에 집중 투자해야 합니다. 재생에너지의 부족으로 우리 수출 기업들이 해외로 공장을 옮기고 국내 투자를 약속했던 외국 회사들이 다른 나라로 떠나고 있습니다. RE100의 보편화, 탄소 국경세의 일반적 시행으로 이제 재생에너지를 사용하지 않으면 수출길이 막힙니다. 수출국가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는 것입니다. 위기는 기회입니다. 지방소멸, 지방공동화를 신산업, 신성장의 기회로 만들 수 있습니다. 어디서나 바람농사, 햇빛농사로 전기를 만들어 팔 수 있도록 에너지 고속도로를 전국에 깔면 지방의 방치된 산골짜기 버려진 해안가에서 바람농사꾼, 햇빛 농사꾼들이 다시 몰려들 것입니다. 대규모 투자로 일자리가 생기고 당장의 경기 침체에 활력소가 될 것입니다. 수출 기업들은 돌아올 것이고 새로운 성장의 기회를 얻을 것입니다.
송전거리 비례 요금제로 지방에 저렴한 전기가 공급될 수 있고 거기에 규제 특례와 조세 감면 제도까지 결합되면 지방이 다시 경쟁력을 회복하고 국토 균형 발전의 새로운 단초가 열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AI가 가져올 사회 경제적 변화 역시 위기이자 기회입니다. 인공지능으로 상징되는 과학기술은 가까운 미래에 노동을 대량 대체하고 산업 경제 구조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변화를 능동적으로 수용하고 주체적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높은 생산력이 지속성장의 원동력으로 작동될 수 있도록 하고 불평등 완화를 통해 보편적 기본사회라는 행복 공동체의 토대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이 정치가 해야 할 일이고 또 정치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당원 동지들과 함께 우리 민주당이 준비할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동지 여러분, 지속 성장하는 행복 공동체, 행복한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해 앞으로 손잡고 함께 나아가시겠습니까? 긴급한 국가 과제는 산적한데 정치는 대체 뭘 하느냐? 국민께서 묻고 계십니다. 정치의 가장 큰 책무는 바로 국민의 삶을 보살피고 희망과 비전을 만드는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신임 대표로서 윤석열 대통령께 영수회담을 제안드립니다. 지난 영수회담은 국민의 기대에 미치지 못해 못내 아쉬웠습니다. 지난 회담에서 언제든 다시 만나 국정에 대해 소통하고 의논하자는 데 뜻을 같이 한 만큼 대통령님의 화답을 기다리겠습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께도 대표회담을 제안드립니다. 시급한 현안들을 격의 없이 의논합시다. 무엇보다 가장 큰 쟁점인 채해병 특검법에 대해 허심탄회한 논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한동훈 대표께서도 진상규명을 반대하지 않는 것으로 압니다. 민주당 발의 특검안이 최선이라 생각하지만 한 대표께서도 제3자 특검 추천안을 제안한 바가 있으니 특검 도입을 전제로 실체 규명을 위한 더 좋은 안이 있는지 열린 논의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둘째, 어려운 민생 문제, 그중에서도 장기화되는 내수 부진을 타개할 방안에 대해 논의하길 바랍니다. 민주당은 즉각적이고 전면적인 민생회복지원금 지급이 가장 효과적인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의힘 안에서도 총선 당시에 가장 좋은 정책으로 민생지원금을 꼽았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서민경제를 지원하고 경제회복에 도움이 될 방안이 있다면 얼마든지 협의하고 수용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셋째, 극한적 대결 정치를 종식하고 망국적 지역주의를 완화할 민주정치 발전 방안에 대해 의논합시다. 의견 차이가 큰 부분은 뒤로 미루더라도 한동훈 대표께서 직접 약속하였고 여야 이견이 없는 지구당 부활 문제라도 우선 의논하기를 바랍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대한민국을 다시 뛰게 만들 더 듬직하고 더 무능한 수권정당 민주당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평화와 인권의 길, 민주주의의 길, 국민 행복의 길을 열어갈 정당도 곧 민주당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 민주당은 평화롭고 안전한 환경에서 모든 국민이 공정한 기회와 자유를 누리는 진정한 민주공화국을 실현할 것입니다. 탈락자가 부족하는 보편적 복지국가를 넘어서서 국민의 기본적 삶이 보장되는 보편적 기본사회를 착실하게 준비할 것입니다. 노동은 고역이 아닌 자기 실현 과정임을 인정하는 노동 존중 사회로 국민의 다양한 가치와 개성, 창의력이 존중되는 세계적 문화 강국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민주적 가치를 위협하는 모든 억압에 단호히 맞서 시민적 권리를 보호하고 국민의 정치 참여를 확장해 갈 것입니다. 국익 중심의 실용적 외교 안보 정책으로 평화로운 대한민국의 경제 영토를 확장하고 전쟁 위협을 벗어나 평화, 공정, 공동 번영의 길을 찾겠습니다. 언론의 독립과 자유에 대한 정권의 침탈을 막아내고 표현의 자유를 보호하겠습니다. 자주 독립국가의 자긍심과 주권이 훼손되지 않게 국민과 당원과 함께 강력하게 싸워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당원 동지 여러분을 믿습니다. 국민을 믿습니다. 그리고 역사를 확실하게 믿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퇴행과 파괴를 막고 희망의 나라 다시 뛰는 대한민국 꼭 만듭시다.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함께 사는 세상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언제나 국민 곁에, 당원 동지 곁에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재명! 이재명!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과 대한민국을 위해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랜 시간 함께해 주신 당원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이것으로 더불어민주당 제1차 당원 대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나가시는 길에 당원 대회를 기념하는
자, 우리 그대로 있을게요. 나오지 마시고 그대로 계셔주세요.
하시고 우리 역사적인 날 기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나가시는 길까지 안전하게 잘
나오지 마세요.
저는 안 나갔잖아요.